슬피 울던 조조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자 듣고 있던 정욱이 기겁을 합니다.
얘들아, 승상님이 또 웃으셨다. 승상님이 웃으시면 복병이 꼭꼭 나타나느니라. 빨리 대비하여라.
조조 듣고 화를 벌컥 내더니
야 이놈들아, 내가 웃으면 복병이 꼭꼭 나타난단 말이야? 말이 꽤 심하구나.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좌우산 계곡에서 복병이 일어나니 정욱이 기가 막혀
여보시오 승상님, 죽어도 원이나 없게 즐기시는 웃음이나 실컷 더 웃어보시오.
조조 웃음 쑥 들어가고 미처 정신 못 차릴 적에 장비의 거동을 살펴볼까요? 표독한 저 장수의 이름하여 입덕 장비. 시커먼 얼굴에 고리는 번쩍거리고 돼지털처럼 뻣뻣한 수염 휘날리며 붉은 말에 채찍질 가하여 장팔사모를 비켜들고 불같은 성깔에 맹호같이 달려드는데
에따 이놈 조조야, 네가 나르는 재주가 있어도 이것을 빠져나가겠느냐? 일찌감치 목을 길게 빼고 내 창 받아라!
우레 같은 소리를 병력같이 내지르며 조조에게 달려드니 날던 새도 떨어지고 땅이 툭툭 꺼지는 듯 조조가 기겁하여 아래턱만 까불거리며
여봐 정욱아, 천일의 강공말이 내하고 장비는 전장에 뛰어들면 장수들 머리를 풀같이 베옵니다. 이렇게 말하던데 오늘 보니 사실이구나. 저 무서운 장비에게 내가 어이 살리. 날 살려라, 날 살려라.
허저, 장요, 서헌 등 세 장수가 한꺼번에 달려들어 겨우겨우 장비를 방어할 때 조조는 갑옷조차 벗어 던지고 군사한테 뒤 석 기어 이리 비틀 저리 비틀 겨우겨우 도망칩니다. 한 곳을 당도하니 앞에 두 갈래의 길이 나오자 조조가 부하 장수들에게 묻습니다.
이 길로 가면 어디로 통하며 저 길로 가면 어디가 나오느냐?
장수들이 대답하죠.
두 길 모두 난군으로 통합니다. 큰 길로 가면 길은 평탄하지만 이십 리가 더 멀고 좁은 길로 가면 화룡도로 통하는데 길이 험하가니 큰 길로 가시지요.
조조는 마음이 조급하여 정욱이 의견을 말합니다.
좁은 길로 가자.
승상, 좁은 길 쪽엔 불빛이 보이니 복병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큰 길로 가시지요.
조조 듣고 화를 벌컥 내더니
내 이놈, 네가 병법도 모르면서 장수라고 뽐내고 다니느냐? 병법 서적을 자세히 읽어보아라. 실적 허하고 허적실이라 쓰여있다. 즉 복병이 있는 듯한 곳엔 복병이 없고 복병이 없는 듯한 곳에 복병이 있다. 꽤 많은 공명이 큰 길에 복병을 숨겨두고 좁은 길엔 헛불을 놓아 나를 못 가게 유인을 하지만 천하의 조조가 공명 따위 장기에 빠질 성 깊냐? 잔말 말고 좁은 길로 가자.
조조는 정욱과 장수들의 의견을 묵살하고 기어코 화룡도로 들어갑니다. 이때 사람도 지치고 말도 지치고 부상까지 당한 장졸들은 막대기에 몸을 의지하고 비틀거리며 걷습니다.
허저 장유 서황 등 장수들은 뒤를 살펴 방어하고 가는데 정욱이 갑자기 울음을 웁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 꼴이야. 거지 신세가 웬 말이냐. 우리 승상 평소에도 이쁜 여자만 보면 환장하고 주색잡기에 골몰하더니 백만 군사 모두 잃고 빈손만 남았으니 어찌할꼬?
이렇게 서럽게 울음을 우니 또 다른 병사가 따라서 웁니다.
적벽에서는 불에 대고 쫓기다가 발목 부러지고 계곡마다 복병을 만나 겨우겨우 살았는데 또다시 복병을 만나면 무슨 수로 살아날까? 아이고 아이고.
병사들의 울음을 듣더니 조조가 화를 벌컥 냅니다.
내 이놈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하늘이 정하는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왜 우느냐? 또다시 우는 놈 있으면 목을 베겠다.
겁주고 욱박질러 패배한 장졸들을 간신히 달래 행군을 계속합니다.
이놈들아, 울지 말고 어서 갈 길을 가자.
백여리를 행군한 후 지친 기색이 보이는 군사들을 쉬게 하고 조조가 또 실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모두 잘 들어라. 내가 이번 싸움에 패배를 좀 하기는 했지만은 세상의 영웅이라 알려진 관우장비, 그놈들도 알고 보면 보잘것없는 놈들이다. 소시적에 관우와 씨름을 했는데 내가 두 번이나 관우를 번쩍 들어 땅에 패대기를 쳤다. 장비는 내 돌려차기에 맞아서 지금도 얼굴이 저렇게 퍼런멍이 들었느니라.
정욱이 듣더니 하도 기가 막혀
그런 실없는 소리 그만하시고 어서 갈 길을 갑시다.
알겠다. 어서 허도로 돌아가자. 전군 모두 기운을 내라. 행군 시작이다.
조조 마상에서 채를 들어 호령하며 행군길을 재촉하더니 또 다시 웃음을 터뜨립니다.
<laughs>
조조가 허리를 젖히고 웃어대니 곁에 있던 정욱이 기가 막히죠.
얘들아, 승상님이 또 웃으셨다. 적벽에서 한 번 웃어 백만 군사 몰사하고 오림에서 두 번 웃어 죽을 봉변당하고 이병속 같은 데서 또 웃어놨으니 우린 이제 시도 없이 다 죽는구나. 빨리 무장해라.
조조 이 말을 듣고 벌컥 화를 냅니다.
야 이놈들아, 너희는 내가 웃으면 트집잡지 말고 너희 놈들도 생각을 좀 해봐라. 추위공명이 이곳에 복병은 말고 병든 군사 열 명만 묻어두었더라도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겠느냐? <laughs>
웃음이 끝나기도 전에 화용도 산상에서 당포 소리가 쿵 하고 울리더니 산골짜기가 뒤끓기 시작합니다. 조조와 장졸들은 반쯤은 혼이 나가 부들부들 떨며 서 있는데 칼과 도끼를 든 오백 명의 군사가 양편으로 갈라서며 그 사이로 한 장수가 나옵니다. 대원수 관공 삼군 사령관이라 뚜렷이 새겨져 있죠. 붉은 얼굴에 누에 같은 눈썹 찡그리며 삼각수염에 도미 눈을 부릅뜨고 청룡도 비껴들고 적토마 달려오며 우레 같은 소리를 병력같이 내지릅니다.
내 이놈 조조야, 짧은 목 길게 빼 청룡도 받아라.
조조가 기가 막혀
여봐라, 정우가 오는 장수가 누구냐?
정욱이도 혼을 잃고
보통소리 장비 같고 날랜 모양 자룡 같소.
자세히 좀 살펴봐라.
정욱이 정신 차려 살펴보고 하는 말이.
기색은 홍색이요 위풍이 당당하니 관우가 분명하오.
훈장칸으라면 도망치고 싶어도 갈 수 없고 탈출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구나. 이제는 막다른 골목에 몰렸으니 아무렇게나 한번 싸워볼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 너희들도 힘껏 한번 싸워봐라.
정욱이 조조의 말을 가로막으며
관운장은 단기 필마로 우관문을 돌파하며 여섯 장수 목을 벤 영웅인데 그 검수를 어떻게 당해내리까? 만일 대들었다가는 우리 모두 몰살당할 테니 승상께서 나가서 빌어나 보시오.
아니다 정우가, 내가 신통한 길을 하나 생각했다.
무슨 꾀를 생각했소?
나를 죽었다고 혼입을 덮어놓고 너희들 모두 발 뻗고 앉아 울어라. 그러면 강공이 송장이라고 피할 것이니 혼입을 뒤집어 쓰고 살살 가다가 한달음에 도망가자.
정욱이 기가 막혀
아 여보시오 승상님, 산 승상 잡으려고 양쪽 나라 장수들의 공다툼이 치열한데 죽은 승상목 패기가 무어 그리 어렵겠소? 청룡도 그 잘 드는 칼로 누운 승상 목 싹 도려가면 그 목에서 다시 새 싹이 돋아나겠소. 괜히 옅은 꾀 내지 말고 어서 들어가 한번 빌어나 보시오. 불쌍하게
알겠다. 내가 살기 위해서 무슨 짓인들 못하겠느냐? 지금 군조들 중에서 가장 불쌍하게 생긴 놈 둘만 데려와라.
시오. 불쌍하게 생긴 군졸은 어디에 쓰시게요?
내게 다 생각 있다. 빨리 데려와라.
조조 도리 없이 관우의 말 아래로 빌러 들어가는데 큰 키를 줄이면서 간교한 웃음소리로 히히에 웃어가면서 간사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장군님, 배운 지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별탈 없이 잘 지내셨습니까?
관공이 마상에서 몸을 굽혀 대답하죠.
나는 명을 받고 조승상 너를 잡으려고 이곳에 기다린 지 오래다.
조조가 비는 말이
소생조조는 전쟁터에 나갔다가 적벽에서 크게 패하고 화룡도 험한 길로 황망하게 도망가다 천만다행으로 장군님을 만났으니 어찌 반갑지 않겠습니까? 유별나게 정이 많으신 장군님을 만났으니 옛정을 생각하여 살려주십시오.
관공이 크게 꾸짖으며
이놈, 내 말이 간사한 말이다. 지난날의 인연으로 몇 마디 말은 나누지만 필경은 줄 것이니 섭섭게 생각지 말아라. 넌 조상대대로 한나라 녹을 먹은 신하이건데 신하의 도리를 모르고 천자를 핍박하니 그 죄가 매우 크다. 널 세상 사람들은 난세의 간웅이요 치세의 능신이라 칭하니 너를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좋은 길 다 버리고 화룡도로 들어올 때는 내 운명이 그것뿐이니 잔말 말고 칼 받아라.
조조가 다시 비는 말이.
장군님 살려주시오. 장군께서 합의에서 대피하여 토산에 올라 자결을 결심했지요. 그러나 나는 장군을 아끼는 마음에서 친구 장료를 보내 투항을 권장했습니다. 장군께서 투항하셨고 난 장군을 사모하는 마음에서 삼 일에 한 번씩 연회를 베풀었고 오 일에 한 번씩 큰 잔치를 베풀었어. 그때 나의 부하 장수들이 그걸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아실 겁니다. 말수레에 은금 모아 각종 보물을 바리바리 실어 보내드렸고 미인 열 명을 고르고 골라 장군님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래도 장군께서 만족하는 기색이 없자 저는 또 적토마를 선물했지요. 아, 마침 적토마를 타고 계시군요. 안녕 적토야, 날 알아보겠지? 전 그것도 모자라서 한수정을 하는 벼슬까지 내려드렸습니다. 그러나 장군께서는 유비 소식을 듣자마자 무정하게도 나를 버리고 떠나셨지요. 파련교에서 이벌을 잊지 않으셨겠지요. 그때 저는 먼 길 떠나시는 장군님을 위해 금포를 한 벌 선사했지요. 장군께서는 말에서 내리지도 않고 청룡도를 길게 내밀어 그 옷을 받으셨습니다. 장군께서는 오관을 통과하시면 내 아까운 부하장수 여섯 사람 목을 뱄으나 난 한마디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잔잔한 정을 잊지 않으셨다면 살려주십시오. 장군께서는 왜 옛정을 벌써 잊으시고 저를 원수대하듯 하십니까?
천하의 영웅을 자처하는 승상 조조가 관운장 말 아래 엎드려 처절하게 빌고 있습니다.
내 이놈 조조야, 내 그때 운수불길하여 일시 너에게 투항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난 그때 은금부하는 손도 대지 않고 모두 밀봉해 두었고 미인 열 명은 손목 한번 잡아본 사실이 없다. 후세 사람들은 그것을 미개봉 반납이라 생각하고 안타까워할 것이다. 그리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더냐? 원소의 부하 안량문추가 너희 나라 쟁쟁한 장수들을 시없이 죽일 때 내가 싸움을 자청하고 나섰다. 넌 그때 술을 부어 내게 올렸었지. 난 그 술을 마시지 않고 싸움터에 나가 안량문추 두 사람의 장수를 베왔다. 내가 돌아왔을 때 그 술이 식지 않았지. 그 싸움으로 사기가 오른 내 군졸들이 백마의 전투에서 대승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너 은혜를 다 갚았다. 잔말 말고 칼 받아라!
자, 천하의 조조 목숨이 관운장의 청룡언월도 칼끝에 달려있군요. 관현운장은 인정사정없이 조조의 목을 베게 될까요? 이야기는 제칠십오 편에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관우의 눈빛은 흔들리는가 아니면 결연한가. 조조를 살리면 의리가 무너지고 베면 천하가 흔들린다. 청룡언월도가 천천히 들려지는 순간 운명의 한 칼 제칠십오 편에서 밝혀진다.